안녕하세요. 써니의 신문한끼입니다. 일본 엔화값이 삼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달러당 백오십 엔이 붕괴되고 중국 위안화도 동반 추락하며 아시아 외환위기가 우려되고 있습니다. 대규모 감세안으로 전 세계 금융시장을 혼란에 빠뜨린 영국의 리즈 트러스 총리가 취임 사십사 일 만에 사임해 역사상 최단명 총리의 오명을 얻었습니다. 금융사들의 현금 확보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저축은행의 예금금리가 연 육 점 오 퍼센트로 예금 오픈런에 고객이 몰렸습니다. 이천오십 년이면 부모와 자녀가 동거하는 세대가 이십 퍼센트를 밑돌고 평균 가구원 수도 두 명 아래로 감소할 전망입니다. 고물가와 경기 침체 우려로 연탄 기부가 예년의 절반도 못 미치는 등 코로나가 시작된 이천이십 년보다도 기부금이 뚝 떨어졌습니다. 지금까지 매경이신문 시월 이십일일자 뉴스였습니다.